안녕하세요. OUHANDMADE입니다. 오늘은 비누 이야기 들고 왔거든요. 어, 제가 이 비누 산지는 꽤 됐는데 어, 영상에서 무슨 말을 할까 생각을 해보니까 딱히 할 말이 별로 생각이 안 나서 계속 미루고 있다가 이제 오늘 정리를 하고 영상을 찍어야겠다 마음 먹고 나서 이 부분을 자세히 보다 보니까 할 이야기가 조금 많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 다이알비누 이야기 해볼 건데요. 음, 제 영상 이렇게 밑에 댓글로 제가 도부비누나 이런 거 소개하는 영상에서 다이알비누 물어보셨던 분들도 많이 계셨어요. 그 뒤로 아이보리 비누도 소개를 했었고, 어, 다이알비누 물어보셨던 이웃님 계셔가지고 오늘, 오늘은 다이알비누 이야기 해보려고 준비했거든요. 오늘 제가 다이알비누 성분과 어, 그 다음에 뭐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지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제가 구입한 다이알비누는 화이트바이고요. 여기 보시면 파워 항균 효과, 보습 케어까지 할 수 있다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저는 마트에서 샀는데 좀 구매한 지가 조금 돼서 사천삼백 원에 샀는지 사천팔백 원에 샀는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이 세 개 들은 비누를 사천 원대로 구입을 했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뭐 여기 데오드란트 soap이라고, 어, 탈취 효과가 있다고 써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건조하지 않게 세정을 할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오늘 제가 이 처음에 다이알비누 구입하고 나서, 어, 어, 할 이야기가 많이 없다고 생각했던 이유가 분명히 여기 항균 효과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그 ingredient라고 돼 있는데 제가 처음에 화해 앱에다가, 어, 이 다이알비누를 검색을 했는데 종류가 많이 나와 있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이제 성분들을 봤는데 여기 이 성분들을 그냥 이렇게 대충 눈으로 봤을 때에도 항균에 관한 성분이 뭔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 그래서 계속 이게 고민이었거든요. 그래서 다이알비누 홈페이지에도 들어가 보고 계속 검색을 해보다가 어, 아니면 그냥 비누 자체, 알카리성의 비누 자체가 항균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항균 효과라고 표현을 했나 생각을 해봤는데, 어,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렇게 파워 항균 효과, 항균이라는 거를 이렇게 내세울 때는 어떤 항균에 좋은 성분이 들어있을 것만 같은 거예요. 근데 요 여기 안에서는 찾을 수가 없고, 그래서 오늘 다이알비누 소개하면서 조금 더 많은 내용을 담기 위해서 그냥 이 위에부터 쭉 읽어보는데 여, 여기에 쓰여 있었어요. 유효 성분이. 그래서 이 성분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고 공부를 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이 성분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볼게요. 그리고 우선 다이알 비누를 어, 개봉을 해볼게요. 제가 이렇게 영상 찍었던 부분이랑 이렇게 좀 내용들을 보관하고 싶을 때는 이 포장지에 있는 내용까지 노트에 붙여서 이렇게 두거든요. 그래서 칼로 좀 깔끔하게 뜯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는 구성이고요. 향기는 좋은 비누 냄새가 나요. 여기 벤잘코늄 클로라이드, 이 성분이 항균에 어, 유효한 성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쓰여 있고, 한번 또 포장을 개봉을 해볼게요. 이렇게 심플하게 다이알이라고 적혀 있고, 이런 굴곡이 있으면은 거품을 낼 때 훨씬 더 잘 나거든요. 그리고 비누는 뭐니 뭐니 해도 이렇게 납작하고 평평한 모양, 그런 평평한 모양이 거품이 굉장히 잘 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따가 손도 씻어보고 할게요. 어, 안에 내용 구성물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다시 이 성분하고 비누 이야기를 하자면, 어, 우선 성분은 제가 화해 앱에 안 나와 있어서 하나씩 찾아봤거든요. 화이트바에 대해서 안 나와 있어서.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가 성분을 정리한 내용인데, 거의 대부분, 어, 많이 들어있는 성분이 계면활성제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향을 내는 향료, 그리고 뭐 이런 화장품을 안정도를 위해서 들어간 성분들, 그리고 티타늄 dioxide라고 우리가 선크림 만들 때 넣는 하얀 분말 있잖아요. 뭐 색상이나 이런 것 때문에 티타늄 dioxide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에 하나 또는 다른 성분이 더 들어가 있을 수 있다고 이 포장지에 보면 쓰여 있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계면 활성제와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벤잘코늄 클로라이드라는 항균에 좋은 성분으로 이루어진 비누인 것 같아요. 제가 구입한 거는 다이알비누 화이트바예요. 이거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제가 홈페이지 가서도 보고 이제, 어, 웹에서도 피씨에서도 이렇게 찾아보니까 항균에 좋은 라인이 있고, 그리고 화장 비누로 나온 라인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항균에 좋은 다이알 비누에는 이 벤잘코늄 클로라이드라는 성분이 들어있고, 화장 비누 라인에는 또 피부 클렌징에 맞는 성분들이 들어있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 포장지에 있는 내용을 조금 더 보면 우리가 이렇게 피부에 있는 박테리아를 씻을 용도로 사용을 하라고 나와 있고, 눈에 들어갔을 때 물로 헹구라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그리고 자극이나 어떤 다른 현상이 발생을 했을 경우에는 의사와 상의하라고 나와 있고, 어린이 손에 닿지 않는 곳에 보관을 하라고 나와 있고, 만약에 삼켰을 경우에는 이, 이 자극 성분들을 해독할 수 있는 병원에 가서 뭐 처치를 받으라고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용하는 방법은 비누를 적셔서 충분히 거품을 낸 후에 그 다음에 이제, 어, 물로 깨끗이 헹구고 말려주라고 나와 있어요. 대략 이런 내용이고, 이 항균 성분 벤잘코늄 클로라이드라는 성분을 제가 찾아보니까 이 성분은 그 성분 등급으로 따지면은 뭐 중간 위험도로 나와 있는 오에서 육 등급 정도의 성분인데, 주로 사용되는 용도가 피부 소독제, 그 다음에 탈취제, 그리고 의료 도구 소독제, 이런 식으로 소독이나 항균제를 만들 때 들어가는 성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이 항균 유효 성분은 벤잘코늄 클로라이드라는 성분이에요. 그래서 이 항균력 때문에 다이알비누 하면 여드름비누, 여드름에 관한 내용들이 검색을 했을 때 굉장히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항균이라는 말 자체가 우리가 이런 바이러스나 세균을 없애주고 할 수 있다는 것이 뭐 천연 유래 성분이든 아니면 화학 성분이든, 어, 조금이든 많이든 자극성을 띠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문제성 피부에 사용을 하는 거는, 어, 또 맞을 수도 있고 오히려 자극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피부 뭐 이렇게 문제, 특히나 문제성 피부에 세안용으로 사용을 하실 때는 거기에 맞는 전용 제품을 이용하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 또 저도 피부가 굉장히 예민하고 안 좋았던 사람으로서 그냥 제 경우에는 뭔가 이렇게 여드름이나 트러블들을 없애기 위해서 더욱 강한 성분, 강한 세정제를 쓰면 오히려 피부가 저는 악화됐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피부에 닿고 우리가 씻고 바르고 하는 제품은 점점 순한 제품으로 바꿔줬을 때 저는 피부가 조금 더 안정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다이알 비누를 집에서 어떤 용도로 사용을 할 거냐면, 여기에 항균 성분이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요즘 같은 시국에 정말 우리가 항균, 뭐 손 씻기, 손세정 이런 데 관심이 많잖아요. 그래서 외출하고 돌아왔을 때 손 씻는 용도로 사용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다이알 화이트바를 뭐 손 씻는 용도, 그리고 외부에서 아주 뭐 더러운 오염이나, 어, 사람 많은데 다녀왔다 이럴 경우에 뭐 샤워할 때 이럴 때 쓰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대신에 이 항균 성분이랑 이런 게 강해서 또 안 맞는 분들 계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오래 많이 사용하지 마시고 어, 그 세정하는 목적이나 상황에 따라서 적절하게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구입할 수 있는 비누 중에는 도브랑 아이보리 이렇게 다이알 비누까지 준비를 했는데요. 다 그리고 또 궁금하신 비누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기회 되면 구입해서 또 써보고, 어, 우리 이웃님들과 할 이야기가 많아지면 또 다른 비누도 들고 와보도록 할게요.